이 여름에 김새롬, 누드톤 착시 수영복 입고 윙크. 방송인 김새롬이 바닷가에서 휴가를 즐겼다. 김새롬은 이십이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end quote. 이렇게 정신없이 뜨거운데도 여유로이 느껴지는 게 바로 여름 이맛 end quote. 이라는 글과 함께 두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. 사진에서 김새롬은 스킨색 수영복을 입고 해변가에 앉아 윙크를 하며 매력을 발산하고 있다. 빨간 립 메이크업이 시선을 사로잡았다. 게시물을 본 네티즌들은 end quote. 이 여름에도 여유가 느껴지다니 end quote, end quote. 이것이 진짜 피서 end quote, end quote. 미스코리아보다 미인 end quote. 이라는 등의 반응을 보였다. 한편 김새롬은 이천사 년 슈퍼모델로 데뷔했으며 현재 홈쇼핑과 예능 프로그램 등에 출연하며 활발히 활동하고 있다. 윤성열 기자 비오지오 일공구 앳 엠티 점 씨오 점 케이알.